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뭐하냐? 띨빵하게 생겨. 오, 뭐야? 이건 못 참지.
특수 재료를 생겼어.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우리가 이긴 거지.
생나 개멋있다. <laughs> 아니 <clears throat> 마이 내가 보기에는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세계에 들어가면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laughs> 아, 귀엽네.
시간을 알려줄게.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씨, 헐레벌떡 도망가긴 했는데 못 챙겼어. 아, 개귀엽네.
칠 때가 됐나요? 이렇게도 부러지는구나.
뭐야? 뭐야?
경찰에 있다면 많이 텐데.
아니, 게임이 이상한데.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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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그렇게 쉬운 선택이 아니에요.
아, 미안해.
엄청 아팠겠다.
잘 보지 마세요.
빠른데
어떤 걸 원하시나요? 블랙, 포커. 도망치지 마세요.
살짝 아쉬운데? 저 더블유 한 번 맞으면 키각인데.
다시요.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
비상이다, 비상! 크레딧이 있어서 망정이지.
가끔은 감기 시럽을 그냥 먹고 싶어요.
이렇게 살려주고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피해주고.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한번 자르긴 했는데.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빠른 상황에 대처해보자.
씨, 오반데.
아군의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나 살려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기다리고 있었어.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바로 치자. 할 수 있다.
라고 말해.
우리 빨라, 우리 빨라, 우리 개빨라. 여기 한 명 있다. 여기 한 팀. 성당에. 없고, 씨씨 안 따져 있고. <clears throat> 이러면 템루트 나와도 바꿀만 하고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시럽을
나 좀 잡아줘. 홍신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홍신? 홍신 루크 줄까? 아니다, 내가 써. 루크야, 너 써라.
안 통할걸요. 아마도.
한번 볼까 이거? 괜찮은데? 어, 어, 씨씨씨씨. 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개 맛있겠다.
맛있겠어.
끝까지 피해. 안 해주겠어.
나이스. 맛있다, 씨. 수고하셨습니다.